TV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서 윤아과 동완의 첫 만남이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방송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의 매력에 끌리며 가까워졌고, 이러한 만남은 단순한 우정을 넘어선 관계로 발전해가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윤아는 자신의 연애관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으며, 동완는 그의 유머 감각과 매력적인 외모로 이미 큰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두 사람이 보여준 일상적인 장면은 마치 신혼부부와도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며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결혼이 임박한 것 아니냐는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이게 진짜냐, 결혼 소식은 언제 나올까 같은 질문들이 쏟아졌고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단순히 방송에서 연출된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방송에서 두 사람이 서로의 매력을 발견하고 호감을 키워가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은 매 순간 진지한 대화를 나누고 사소한 행동에서도 서로를 배려하며 깊은 감정 교류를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의 감정이 단순한 방송 설정을 넘어선 진짜임을 시청자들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면서 밝혀진 동완의 배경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동완는 금수저 출신으로 그의 부모님은 대한민국의 유명한 사업가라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완는 그동안 방송에서 자신의 가정 배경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았기에 많은 팬들이 그의 배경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국내외에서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성공적인 기업가로 대형 기업을 운영하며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어머니는 과거 배우로 활동하며 화려한 연예 경력을 쌓은 인물로 이는 동완가 가진 예술적 감각에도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동완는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자라났지만 결코 이를 과시하지 않고 스스로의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려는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며 살아왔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금수저 출신의 이미지에 머물지 않고 스스로의 성장과 노력을 통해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동완의 부모님은 단순한 사업가와 연예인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선 활동을 통해 사회적 기여를 이어가고 있으며 동완에게도 이러한 가치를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기업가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자선 활동에 힘쓰고 그의 어머니는 과거 배우 시절부터 쌓아온 명성과 인맥을 통해 사회적 기여를 이어가며 동완에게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이라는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동완은 이러한 부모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자신의 삶에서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며 대중에게 큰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나 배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깊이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완의 금수저 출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의 연애와 결혼에 대한 시각이 달라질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그가 가진 경제적 안정감이 윤아과의 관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금전적 안정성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 팬들은 윤아의 동완의 금전적 배경에 매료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윤아는 여러 인터뷰에서 진정한 사랑을 찾고 싶다는 자신의 의지를 꾸준히 밝혀왔습니다. 그녀의 진정성은 동완와의 관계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으며 금전적 요소가 이들의 사랑을 좌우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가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기반으로 관계를 이어나간다면 동완의 금수저 배경은 단순한 부수적인 요소로 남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중심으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여러 매체에서 동완와 윤아의 결혼이 곧 성사될 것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지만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결혼이라는 중대한 결정을 내리기까지는 많은 요소들이 고려되어야 하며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점에서 아직 신중한 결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결혼 소식이 곧 들려오기를 기대하면서도 그들이 현실적인 문제들에 직면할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 간의 사랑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며 양가 부모님과의 관계, 경제적 안정, 사회적 책임 등의 여러 요인들이 결혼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동완의 금수저 배경이 화제가 되면서 이러한 배경이 윤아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우려와 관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동완과 금수저 출신이라는 사실은 일부 팬들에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기도 하지만 다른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가 이로 인해 복잡해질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아의 단순히 사랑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동완의 재력에 끌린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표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우려는 단지 추측일 뿐이며 두 사람은 그들의 진정한 사랑을 바탕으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동완의 부모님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통 있는 집안 출신의 동완과 평범한 배경을 가진 윤아과 결혼을 결정할 경우 가족 내에서의 의견 충돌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가 시험대에 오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결정만으로 이루어지기 어렵고 특히 동완처럼 가문과 재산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 가족들의 지지와 이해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동완와 윤아의 결혼이 정말로 성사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한 진심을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이러한 외부적 요소들이 그들의 사랑의 장애물이 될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은 계속해서 뜨겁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이어가길 바라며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신랑 수업을 통해 공개된 동완와 윤아의 관계는 그들의 배경과 결혼 소문이 더해지면서 더욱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들의 이야기가 단순한 방송 속 로맨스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기원하며 그들의 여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